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고 사랑이라는 단어는 결코 행복만을 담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국 서로를 빼곡하게 채워낼 수 있는 인연이기를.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그 사람 하나만 보이면 그게 바로 사랑이라고 했던가. 저 멀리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너의 뒷모습을 보고 나는 그제야 그 말이 진실임을 실감했지. 그래, 우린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. 서로를 잃은 채로 지내왔던 시간들이 가끔 마음을 스쳐 지나가더라도 그런 것 따위는 금방 잊고 말겠지. 네가 나의 사람이라는 사실 하나에도 자꾸만 울컥하는 마음을 참아낸다. 이렇게 좋은 날 내가 또 울어버려서는 안 되니까. 네 손을 잡고 있다는 게 신기해서 종일 네 손바닥을 만지작거렸다. 내가 예전에 그랬지. 네 손바닥을 가로지르는 운명선과 애정선 사이 그 어디쯤에서 나는 깊이 뿌리를 내리고 살 거라고. 그러니 언제라도 좋으니까 정말 잠깐이라도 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 주저 말고 내게 돌아오라고. 내가 너의 운명임을 더는 부정하지 말고. 그 말이 아주 오래 돌고 돌아 오늘에서야 네가 그랬다. 사실 그때부터였다고. 네가 가는 모든 길의 끝에 내가 있을 거라 믿게 되었던 것이. 네가 내게 남아있는 가장 깊은 흉터가 되겠구나 하고 매일 사죄했던 것이. 나는 네 곁에 머무를 때 가장 예뻤고 어딜 가나 사랑받았고 매 순간이 찬란했으며 네가 가장 애틋해하는 나의 입꼬리에 항상 너를 달고 다녔지. 여전히 내게 너라는 존재는 이 깊은 우울의 유일한 해결책이고 나를 나인 채로 가장 빛나게 하는 단 하나의 낭만이야. 너를 만난 이후로 단 하루도 너를 생각하지 않은 날이 없었지. 이젠 나를 어디에도 혼자 보내지 않을 거라 약속해 줄 수 있겠니? 사랑아, 영원이라는 말을 믿지 않는 너에게 내 지난 시간들의 모든 기록을 보낸다. 세상 모든 것에는 예외가 있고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마음이 있다면 그건 오롯이 너를 향한 나의 것이라 확신하기에 내 일생을 꿈과 같은 크기로 너를 사랑해. 내가 감히 어떤 말로 너를 담을까?